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회계 점검 보고서를 좀 보여드리려고요. 저희 카페 그리고 여기 그 뭐죠? 대문이 너무 예쁘게 바뀌었죠? 제가 좀 여름을 맞이하여 바꿔보았습니다. 가끔 저희 카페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카페는 네이버에다가 이지집합건물 네이버 카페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요, 개인별 회계 점검 서비스를 개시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현재는 이제 외부 위탁 업체와 계약을 맺고 회계 점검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회원들께서 개인적으로도 이거 가능한지 좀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랜 고심 끝에 회계 점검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이게 왜 저희가 고민을 했냐면, 이게 보는데 거의 하루 정도, 이틀 정도 걸릴 때도 있어요. 보고서까지 쓰는데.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2, 30만 원이면은 저희 업무량에 비해서는 이게 가성비가 되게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되게 고민을 사실 많이 하다가 이번에 우리 스태프들하고 의논해서 이제 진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업체 보고서 샘플 소개해 드릴 거고요. 회계 점검 비용은 20에서 30만 원 선이고요. 수정이 필요한 경우는 이제 별도의 계약을 맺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많이 틀리신 분들은 다 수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계감사를 하는데 처음이어서 불안하신 경리분 소장님들은 저희한테 회계점검 확인 후 업무 진행하실 수 있고요. 필요하시면 026959-3786이나 아래의 견적서를 egbuild@naver.com으로 메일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 보고서 폼입니다. 이렇게 회계 점검 보고서 해서 일자, 단지명 나와 있고요. 여기 저희 회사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점검 내용은요, 이렇게 목차가 있고요. 회계 점검 요약 보고서, 재무제표, 그 다음에 이제 회계 및 관리 내역, 회계 담당자 내역, 첨부 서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 단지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렇게 저희는 뭐 이렇게 부가내역서, 재무제표 구성명세서, 관리규약, 최저임금 계산식, 연차충당금, 퇴직충당금, 그 다음에 회계감사 보고서, 그 다음에 샘플, 회계 및 관리 내역, 회계 담당자 확인서, 그 다음에 우리 확인 내역, 회계점검 요청서, 잔액증명서, 자금흐름표 이렇게 제출하고 있습니다. 점검 내용 요거는 이제 목차 샘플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위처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이 하시는 3명 정도, 4명 정도 하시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사람이 하는 것마다 조금씩 스타일은 다릅니다. 회계점검 요약 보고는 이렇게 샘플이 있고요. 단지명, 기준일, 대상일자, 점검일자, 점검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점검자 중요사항, 여기 최저임금 중 야간가산 수당 시급이 부족하여 최저임금 미달이다. 그 다음에 운영자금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잡수입 부분이 문제가 좀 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점검 주요 사항이고요. 이게 부채라던가 아니면 퇴직충당금이 어디에 있는지, 자주 틀리는 항목은 어떤 건지, 이익잉여금 처분을 어떻게 하셨는지, 연차랑 퇴직금 혹시 틀리진 않았는지 요 내용들을 다 확인해 드립니다. 저희가 관리 규약이라던가 아니면 그 연차 충당금 이런 내용을 보고하고 있고요. 요거는 다른 샘플인데요. 이렇게 연도별과 규모별로 하시고요. 그다음에 점검 주요 사항, 재무제표 회계는 그 순서대로 작성을 하고 있고 금액이 일치한다. 근데 장부생과 이 부속명세서 내용이 일치하지 않아요. 요런 내용. 그리고 관리비 배부 기준은 어떻다. 일치하지 않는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연차 수당 일시 소유액과 퇴직금 일시 소유액을 여러분 저희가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저희 회사에서 만든 내용이고요. 요거를 이제 담당자한테 드리고요. 담당자께서 이렇게 작성을 해드립니다. 요거는 저희의 개인적인 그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노출을 안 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에 예산, 결산, 신원보증, 회계처리, 감사, 그다음에 현금 이런 거를 작성을 해서 주시면 저희가 요거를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께 회계점검 보고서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디 패스워드를 이제 저희한테 주시고요. 그 아이디 패스워드를 보고 그리고 재무제표 구성명세서라던가 부가내역서상 관련된 내용들을 보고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요 내용은 단지 어떤 분들은 더 내용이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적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에 맞추어서 저희가 계산을 보고를 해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저희 카페에서는요. 부가대행, 회계대행, 그리고 업무대행, 그리고 세무대행, 그 다음에 요런 그 회계점검, 그리고 수정 모든 내용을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저희한테 전화 주셔서 요거 가능합니까? 그러면 저희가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리죠. 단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많이 하면 <laughs> 좀 가격이 올라가고 좀 적게 하면 가격이 저렴하고 단지가 크면 아무래도 좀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복잡하거나 단지가 크거나 그러면 금액이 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모두 다 15년 이상 경력자들, 현재 뭐 위탁사, 매니저 출신들, 강사 출신들, 그리고 상가, 아파트, 주상복합 모두 해보신 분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른 현재 뭐 다른 곳보다는 저희가 그런 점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실 거예요.